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스토리텔링 체크리스트 다섯 가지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제일 많이 느꼈던 거는 항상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워낙 많잖아요. 많다 보니까 참 까먹는 것들이 많아요. 제가 이제 이번에 또 이제 유신티비 기존의 방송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정, 전체 정리를 한번 해보면서 아, 이 영역을 좀 더 강화해야 되겠다 하는 영역들이 이제 어제 얘기 드렸던 일 분 스피치 영역이었고 PPT 영역이었고 그 다음에 오늘 스토리텔링 영역입니다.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다른 거 없습니다. 어디 가서 얘기할 때 스토리텔링, 우리 제품, 회사, 그 다음 나에 대해 스토리텔링 잘하면 되고 내 파트너가 그걸 잘하게끔 만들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걸 잘하고 계신가요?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이퀄 스토리텔링이다. 스토리텔링이 없는 사람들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성공하기가 어렵고 스토리텔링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 잘하는 사람들이 성공합니다. 여러분들 스폰서들 중에서 제품에 대해서 얘기 못 하시는 분 있나요? <laughs> 여러분들 회사에 대해서 얘기 못 하시는 분들 있나요? 없잖아요. 그쵸? 그 이유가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근본이 바로 스토리텔링입니다. 얘는 뿌리예요, 뿌리. 그러니까 얘가 어, 갖춰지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어, 잎을 만들고 열매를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러면 스토리텔링 다섯 가지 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체크리스트예요. 여러분도 오늘 한번 잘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나는 나 스토리텔링을 잘하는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보면은 제일 먼저 가가지고 회사 얘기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 두 번째 제품을 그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순서가 다 틀렸어요. 제일 첫 번째는요, 나에 대한 스토리텔링이 필요합니다. 저는 어떤 사람이에요? 저는 어떤 사람인데, 어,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제일 먼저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람들이 어, 듣고자 하는 의지가 생깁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보시면 제품부터 얘기하시고 회사부터 얘기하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이 겁먹는 거예요. 이렇게 귀를 닫아버리게 되는 케이스가 여기서 생깁니다. 그래서 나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되게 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부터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은 나에 대한 스토리텔링은 한 일 분 정도, 이 분 정도로 해가지고 짧게 만들어 놓고 계신가요? 뭐 길게는 오 분 정도. 어디 가셔서도 통일되게 나에 대해서 얘기하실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제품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잘하나 이거 보셔야 됩니다. 아유, 많은 분들이 제품을 몰라. 사-, 제품 사업을 하면서 제품을 몰라가지고 어디 가가지고 얘기도 못해요. 막 그러신 분들 많습니다. 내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before after가 명확해야 됩니다. 나만의 before after가 정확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제품 스토리텔링을 하셔야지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진짜 중요하게 강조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회사에 대한 스토리텔링입니다.
여러분들 나에 대한 스토리텔링이 있고 제품에 대한 스토리텔링이 있다면 이제 사람들이 귀를 열기 시작하거든요. 제품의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숫자로 딱 정, 뭐 세 가지 차별점 이런 걸로 해서 사람들한테 임팩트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을 좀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요거 좀 잘 좀 작성하세요. 네 번째입니다. 내 핵심 파트너의 스토리텔링 능력. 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됐다라고 판단하시면 이제 사 번으로 넘어가십니다. 내 핵심 파트너, 나뿐만 아니라 내 파트너들도 이걸 잘하고 계신가? 요렇게 생각하시고 스토리텔링 능력을 갖다가 일 번, 이 번, 삼 번 순서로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하세요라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스템에 대한 점검도 좀 필요해요. 우리 스토리, 우리 시스템이 과연 스토리텔링이 강한가? 약한가? 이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스토리텔링 그 시스템에 스토리텔링 능력이 약하면은 사람들이 잘 안 들어와요. 왜냐면은 스토리텔링이 제일 중요하다, 언제라도 제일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시스템에서 녹여져 있지 않다면 과연 여러분들 그 시스템이 제대로 돌아갈까요? 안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렸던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을 여러분들 지금 마음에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걸 잘하고 있나? 우리 시스템들은 지금 이걸 잘하고 있는 시스템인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안 되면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뿌리가 되게 약해지고 결과적으로는 항상 뭐라고 그럴까? 이렇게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는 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입니다. 여러분들 나에 대한 스토리텔링 일, 이 분짜리로 만드시고요. 제품에 대한 스토리텔링, 이거는 before after가 짱이고 무조건 해답입니다. 세 번째, 나의 회사. 회사에 대해서는 뭐 세 가지 차별점이라든지 다섯 가지 차별점이라든지 뭐 일곱 가지 차별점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숫자에 맞춰서 여러분들, 어, 이 스토리텔링 만드시고 내 파트너에게도 요걸 달달달달달달 복귀해가지고 <laughs> 복제하시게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스템이 스토리텔링이 강한가 약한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피피티와 각종 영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죠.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적의 확언부터 외쳐볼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미래는 AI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계속해서 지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지금 이제 하나씩 선보이고 있는데 제가 막 답답해요. 선보이는 게 느려가지고. 왜냐면은 너무 빠르면은 많은 분들이 또 못 따라오실 것 같아서 지금 하나하나씩 하고 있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샵 네트워크 마케팅과 그 다음에 이제 블로그도 여러분들께 선보일 겁니다. 자, AI 네트워크 마케팅 전국 무료 강연 이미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생성형 AI, 지피티 제미나이, 수노 AI, 캡컷, 그 다음에 구글 비오로 영상 만들기까지 수많은 분들이 참 좋아하세요. 그 이유는 강좌가 재밌고 신선하고 그 다음에 이 다음에 미래에 대해서 확실히 예시, 얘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전 클래스가 이번 주 일요일이죠. 세 시에 진행되고 생성형 AI 서울 클래스는 구월 십사일 일요일 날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전은 마감이 이미 끝났고요. 그 다음 서울 클래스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서울 클래스 많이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 여기 큐알코드 찍으시면은 저희 카톡으로 연결이 돼서 제가 입학 양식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들 스토리텔링이 가장 핵심